안녕하세요. 한자삼락의 심연진입니다. 한자삼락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사월 이십칠일 토요일이에요. 이 시간 오후 한가롭게 여유롭게 또 저랑 같이 공부하는 거죠. 내일도 또 쉴 수 있다는 그런 편안한 마음도 있고, 그죠? 제가 준비한 거는 문장이에요. 강산, 여기서는 이 글자는 아, 바꿀 역도 있고 쉬울이도 있잖아요. 여기서는 쉬울이. 그 다음에 고칠 게가 나왔고, 여기에는 어려울 난, 이거는 옮기리. 그러면 이건 해석을 하자면 뭐냐면, 강산, 강산은 쉽게 바뀌어도, 이거는 고칠 게 있는데 고친다는 건데 바뀐다 이런 얘기예요. 강산은 쉽게 바뀌어도. 그러니까 강산이 쉽게 바뀐다는 거는 네, 우리도 왜 뭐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 뭐 이런 얘기 있듯이 이제 바뀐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본성, 여기 본성이라는 거는 사람의 본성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의 본성은 어렵다. 뭐가? 바뀌기가 어렵다. 그러니까 옮겨지지가 않는다는 거는 쉽게 바뀌지가 않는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바뀌기가 어렵다. 이거를 딱 문장을 놓고 보면 우리 보통 사람들이 뭐라 그러냐면 물건은 바꿀 수가 있는데 사람은 바꿀 수가 없다 이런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바꿀 수가 없다는 거는 이 사람이 바뀌지가 않아. 차라리 내가 바뀌든가, 내가 아 그래 이해해야지, 그래 저 사람 저런 사람이야 하고 이해하지 않으면은 절대 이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 이, 이 다들 보면은 아, 저 사람은 왜 이렇게 변하지가 않아, 바뀌지가 않아 뭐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물건은 고쳤을 수도 있고 바꿨을 수도 있지만 사람은 그게 쉽지 않다. 이게 이제 문장 속에도 이게 나와요. 강산은 쉽게 바뀌어도 사람의 본성, 본성은 바뀌기가 어렵다. 이런 얘기예요. 바꾸, 잘 안 바꿔진다 이런 얘기예요. 그럼 여기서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랑 서로 반대가 되잖아요. 그죠? 강산은 쉽게 변하는데 사람의 본성은 바뀌기가 어렵다. 어려울란 서로 반대가 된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주의해야 될 건 뭐냐면, 우리가 이거는 이제 우리가 성품성 그래요. 성품성인데 이렇게 했으면은 이거는 성시성이에요. 이건 헷갈리면 안 돼요. 그러면 이 뜻은 태어날 때부터 그 마음을 갖고 태어난다 이런 얘기예요. 성품이라는 게. 그러면 아이들도 보면은 성격이 급한 애가 있고 느릿느릿한 애도 있고, 보면 학교에서도 왜 도시락을 그 급식을 먹으면은 빨리 뛰어나가서 노는 애가 있는가 하면 세워라 내워라 그냥 그 시간 점심시간 끝까지 먹는 애도 있고 다 다르잖아요. 그죠? 그리고 성질이 급한 애가 이렇게 있는가 하면 느린 애가 있다 하면 또 이렇게 과격한 애가 있는가 하면 온순한 애가 있고 성이 다르잖아요. 그게. 그러면 태어날 때부터 그 마음을 갖고 태어난다 이런 얘기예요. 또 여기에서 이 옮기리 같은 경우에는 옮긴다라는 뜻 말고도 변하다, 바꾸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옮기리 대편 후문으로는 이게 제가 옮기리를 썼지만은 아까도 여기 바뀌기가 어렵다 그랬어요. 이거는 자전에 보면은 바꾸다라는 뜻도 있고 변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우리가 이제 한자를 보면은 아, 요 위에 있는 이 글자는 시우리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써야 되는데 이거를 가로 한번 해서 이렇게 써서 틀린 경우가 많아요. 이거는 보통 우리가 왜 마당장, 창자장, 뭐 다칠상, 또 화창할 창 이럴 때 주로 받침이 이응이 나오고 양성모음 나올 때가 이게 주로 나오잖아요. 그죠? 그런데 여기 바꿀역 시우리에는 바로 말물이 나와야 돼요. 이 말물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말물, 여기 밑에 있는 요 말물 같은 경우에는 뭐뭐 하지 말아라, 금지형, 말다 이런 뜻도 있고 아니다, 아닌다는 뜻도 있고 없다. 해가 있다. 그러니까 이제 낮에 떴어요. 아침에 떠올라서 낮에 저녁에 있어요. 그럼 저녁에 이제, 져, 이제 져요. 그럼 해가 없, 그러니까 해가 없어요. 졌어. 없어. 그 다음에 다시 또 뜨고 지고 반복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해를 끄집어 올리는 게 아니라 해는 뜨고 지고 뜨고 지고 반복을 해요. 그러니까 쉽다라는 건 우리 힘으로 들여, 힘을 들여서 하는 게 아니다 이런 얘기고, 그 다음에 해가 이, 이렇게 떠올랐다가 나중에 없어. 사라지고 없어. 이제, 이제 사라졌다는 건 졌다는 얘기죠. 그럼 그 다음날 또 아침에 뜨고 이런 게 반복적으로 이루어지는, 이루어지잖아요. 그죠? 그럴 때 쉽다라는 거는 뜨고 지고가 반복이 되기 때문에 내 힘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쉽다. 이런 뜻으로 나온 거고, 그러면 또 이 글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쉽다라는 뜻도 있고, 그 다음에 바꾸다라는 뜻이 이제 그 우리가 교역, 무역, 뭐 주역 이럴 때는 바꿀 역으로 읽어야 되고, 그 다음에 시우리는 뭐 난이도, 뭐 용이하다 이럴 때는, 그럼 이렇게 한자는 하나인데 음도 다르고 뜻도 다른 거를 우리가 보통 뭐라고 해요? 전주문자 그러잖아요. 전주문자는 어느 글자랑 결합하느냐에 따라서 역으로도 읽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로도 읽어요. 이 글자는. 그럴 때 이 시우리 같은 경우에는 가장 주의해야 될 거는 여기에 가로를 쓰면 안 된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보통 보면 이름에도 많이 쓰는 주석 석자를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주석 석자 보면. 그런데 자기 이름이 주석석인데도 틀린 경우가 뭐냐면 여기다가 가로를 해서 틀려요. 절대로 그런 실수하지 않게. 이, 이, 이거 한자 의외로 실수를 많이 해요. 이런 거는. 그러니까 실수 안 하도록 주의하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두 개가 반대, 서로 반대 글자가 나왔고, 어려울 난은 여기 세축, 새가 진흙끈. 이거 며칠 전에 제가 설명해 드렸을 때 여기 그 무궁화 근에 설명해 드렸을 때 보면은 이렇게 생긴 것도 진흙끈, 요것도 진흙끈이고 이것도 진흙끈이에요. 똑같아요. 진흙끈. 그러면 여기에 어려울 난 같은 경우에도 이게 그 새가 갯벌에, 진흙벌에 빠져서 빠져나오기 어렵다 이런 얘기. 이렇게 발을 빼면은 하나가 푹 들어가고 하나 겨우 빼면 또 이쪽 발에 푹 들어가고 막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빠져나오기 어렵다, 힘들다 이런 얘기에서 어려울 난자인데, 진흙끈은 이런 무궁화근에 나온 것도 옆에 있는 것도 진흙끈이고 이 어려울 난 앞에 있는 것도 진흙끈 똑같아요. 진흙끈 두 개 다. 진흙끈은 지난번에 무궁화 근 설명해 드릴 때도 마찬가지로 그 노루왕자하고 흑토자가 결합된 거다. 이렇게 기억을 해 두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 한자에서 보면은 이 옴길이 같은 경우에도 벼, 벼를 갖다가 우리가 모내기 하기 전에 보면은 이게 뭐, 뭐, 이렇게 벽실을 이게 심어 놓으면은 나중에 그 모판이라 그래서 그걸 갖다가 이게 한 줌씩 이게, 이게 몇 포기씩 해서 이렇게 심잖아요. 모내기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옮겨 심는 거를 말하는 거예요. 이거는. 그러면 내 손에서 나갈 때는 몇 포기밖에 안 가지만 처음에는 다발을 이렇게 딱 묶어 놓잖아요. 그래서 다발로 묶어 놓고 과거에 보면은 어린, 제가 어린 시절에 보면은 벼를 이렇게 그, 이게 싹이 난 거를 모내기 할 때 싹이 난 거 보면 이만큼 뭉치를 이게 논바닥에다 군데군데 던져놔요. 그러면 사람들이 그걸 한 주먹씩 이렇게 떼갖고 그거를 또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심잖아요. 그죠? 그럴 때 옮겨 심는다 할 때 벼를 옮겨 심는다 할 때 옮길이자 이렇게도 해석을 하고, 또 의좋은 형제처럼 왜 추서, 추수를 한 다음에 형제가 둘이 이제 각자 집에서 상상을 하잖아요. 형은 아, 동생을 더 많이 줘야 되겠다. 얘는 아직 결혼도 안 했으니까 장가 미천을 하려면 벼가 더 있어야 돼. 그래서 동생네 그 볏단에 옮겨주고, 또 동생은 생각할 때 나는 혼자지만 형은 형수님도 있고 조카도 있으니까 벼가 더 필요하니까 형님네 집에 더 갖다 줘야지. 이러다가 나중에 서로 이렇게 볏단을 옮겨주다가 이렇게 마주치는 이런 스토리 생각나시죠? 어린 시절에. 그런 것처럼 벼를 갖다 옮겨주는데 어떻게 많이, 조금 갖다 주는 게 아니라 많이 옮겨준다. 뭐 이런 뜻도 있는데, 그 자원 설명에는 전자로 해석이 이제 주로 돼 있고, 이해하기 편한 거는 의조 형제가 훨씬 그 이해하기가 편해요. 이게 그 어떤 스토리를 연상하기에는 그것이 이해가 더 빨라요. 보면은. 이제 이거 옮길이자는 이제 그런 얘기고, 그래서 이 옮길이자는 뭐 이사하다 할 때 뭐 이런 것도 쓰고, 그래서 여기 보면 강산, 뭐 이거 너무 쉬운 거 넘어가고, 고칠 게, 고칠 게는 가장 또 실수를 많이 하는 게 뭐냐면 이 몸기자를 써야 되는데 이거를 활공으로 써서 틀려요.
희한하게 저거는 왜 그렇게 이렇게 실수를 하나 이렇게 싶었더니 이 글자가 보통 한자가 어, 이게 가나다순, 그러니까 자음순으로 나왔다 보니까 강자, 강할 강자가 이렇게 강할 강자 있으면 좀 있으면 이제 고칠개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 강할 강에 활공이 나오다 보니까 이게 습관이 돼갖고 이 몸기자를 써야 되는데 여기 이런 식으로다가 활공을 쓰고 여기 회초리를 써요. 그래서 이거는 틀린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건 틀리지 않게 조심하시면 되고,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분석은 다 끝났고, 여기 그 근본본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 나무목의 부수예요. 나무 뿌리. 뿌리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도 왜 근본이 있어야지, 뭐 근본 저렇게 저런 행동을 하다니 근본 없게 행동하는 이런 표현 하잖아요. 그러니까 나무에는 뿌리가 중요하다 하듯이 우리 사람한테는 본성, 이것이 아주 중요하다 이런 얘기, 인간성 이런 것들. 그럼 여기에 이제 해석이 다 끝났으니까 이제 분, 이게 분석 다 끝났어요. 그러면은 해석을 다시 한번 해보면은 강산은 쉽게 여기에 바뀌어도, 그러니까 고쳐진다는 건 바뀐다 이런 얘기예요. 바뀌어도 사람의 본성은 뭐라고요? 바뀌기가 어렵다. 그래서 여기에는 옮길이자는 그 바뀌다라는 뜻도 있고, 그 다음에 변하다, 변하다라는 뜻도 있다는 거를 기억해 두시면 돼요. 자, 그러면 제가 오늘 문장 여기서 마치고 음, 하루 쉬시고 월요일 날 또 새로운 글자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자삼락의 심연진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